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교통정보입니다. 지난 22일 경북 의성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이 사흘째 안동을 거쳐 나흘 만에 이웃 지역인 청송군까지 번졌습니다. 발생 나흘째인 경남 김해와 울산 울주군 산불의 진화율은 98%를 보이지만, 여전히 의성군 산불의 진화율은 70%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데요. 30번 청주 영덕선은 동상주와 영덕 사이가 전면 통제돼 있고요. 55번 중앙고속도로는 예천과 영덕 사이 지나갈 수 없습니다. 55번 중앙고속도로 상황 먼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현재 뿌연 연기로 잔뜩 뒤덮인 걸 볼 수 있습니다. 내기 순환 모드를 잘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30번 청주 영덕선 역시 산불 진화 작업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터널 주변도 불이 인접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강풍이 거세진다면 통제 구간의 범위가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재난문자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65번 온양 나들목 부근 3차로가 막혀있기 때문에 잘 피해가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고속도로 교통정보였습니다.